Your top five?
See, I got Arnold, I got Lee, I got Phil, Flex, and Kevin.
Ahead of Dorian? Like you wouldn't put Dorian ahead of Flex?
See, I, what I say? No, no, I got I got Flex ahead of me. <laughs>
<laughs> Jeez.
Got it. What's the biggest difference for you from Kevin and Flex's physique?
Wow.
Flex had better shape.
He had better shape.
Yeah, I think Flex had better shape than me.
Are you in contact right now with Flex?
Yeah, my best friend in the world.
Yeah. Just,
This video here, okay?
I'm nervous.
Uh, when, when you when you think about movies, how you know in movies they they there's all these bodybuilders, all these Mister Olympias, but in this movie they quote you. I mean, it's it's.
John Q. John Q. Jeez.
Flex Wheeler, two hundred seventy-five pounds, two percent body fat. Yeah!
Yeah.
안녕하세요. 트레인포이링의 트포입니다. 유튜브 밸류테인먼트에서 이번에는 바디빌더 플렉스 휠러를 인터뷰하였습니다. 이로써 도리안 예이츠, 브랜든 커리, 필히스, 로니 콜먼, 플렉스 휠러 총 다섯 명의 바디빌더를 인터뷰한 밸류테인먼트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밸류테인먼트에서 이루어졌던 플렉스 휠러의 인터뷰를 간략히 요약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플렉스 휠러와 필히스의 일화입니다. 필히스는 인터뷰에서 본인이 보디빌딩을 좋아하게 된 이유였던 선수는 아놀드 슈왈제네거도 로니 콜먼도 아닌 플렉스 휠러라고 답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첫 만남은 이천오 년도 엔피씨 내셔널 주니어였는데요. 필히스는 수중에 이십육 달러밖에 없었지만 플렉스 휠러는 필히스에게 점심을 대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필히스에게 잊지 못할 조언을 했고 필히스는 그것을 나중에 성공한 뒤에 인터뷰에서 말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어린 시절부터 브루스리를 동경해왔던 플렉스 휠러는 보디빌더를 하기 전에 엠엠에이를 배우는 중이었습니다. 엠엠에이의 두각을 보였던 플렉스 휠러였지만 왜소했던 체격으로 인해서 반 아이들에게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단지 본인이 배웠던 기술을 상대방에게 썼을 때 친구들이 다칠까봐 두려웠던 플렉스 휠러는 반에서 제일 잘 나가는 친구를 엠엠에이 도장에 데려가 본인의 스파링을 보여줬습니다. 그 뒤로 따돌림을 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두각을 보였던 플렉스 휠러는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엠엠에이 시합에서 우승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 바디빌딩의 매력을 느껴 바디빌딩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세 번째, 플렉스 휠러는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는 성격이라고 합니다. 특히 백스테이지에서는 선수들과 인사는 하되 몸을 절대로 쳐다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들에게 받는 위압감이 엄청났던 것이죠. 특히 플렉스 휠러는 폴 딜렛을 처음으로 백스테이지에서 봤을 때의 그 경악스러움을 잊지 못한다고 합니다. 결국 무대 위에서 완성도가 더욱더 높은 플렉스 휠러가 폴 딜렛을 이겼지만 그를 처음 봤을 때의 위압감을 절대로 잊지 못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 플렉스 휠러에 대한 많은 사람들의 오해인데요. 과거 구십 년대 플렉스 휠러는 술과 파티를 즐겼다는 이미지가 상당히 강했습니다. 도리안 예이츠와 대조적인 느낌을 주기에도 굉장히 적합했던 것으로 플렉스 휠러에 대한 오해였죠. 실제로 닥터 드레와 같은 많은 힙합 스타들과 다니면서 플렉스 휠러는 클럽에 갈 일이 자주 있었지만 열한 시가 되면 집에 복귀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절대로 먼저 여자에게 말을 걸지 못하는 성격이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플렉스 휠러가 도리안 예이츠에게 패했을 때 한 심판이 다가와 플렉스 휠러에게 너는 사이즈를 더 키우지 않으면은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절대 우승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당시 보디빌딩이 사이즈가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했던 플렉스 휠러에게 그 조언은 굉장히 충격적이었다고 합니다. 경쟁 의지가 강했던 플렉스 휠러였지만 현실에 순응하는 바디빌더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너무나 가난하게 자라온 탓에 항상 상금을 생각해왔고 특히 로니 콜먼이나 도리안 예이츠가 출전했던 쇼에 대해서는 이 등 상금이 얼마인지를 찾아보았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플렉스 휠러는 채드 니클스를 로니 콜먼에게 소개해준 것에 대해서 이와 같이 답하였습니다. 설령 내가 로니 콜먼을 채드 니클스에게 소개시켜주지 않았다고 한들 백 퍼센트가 아닌 로니 콜먼을 이겨서 무엇을 하겠느냐. 그리고 로니 콜먼이 미스터 올림피아가 되면서 내가 얻지 못한 부와 명성은 아무 의미가 없다. 과거로 백 번 돌아간다고 해도 나는 로니 콜먼에게 채드 니클스를 소개해 주었을 것이다. 그게 바로 내 모습이다. 플렉스 휠러의 성격을 한 번에 알 수 있는 좋은 답변이었습니다. 일곱 번째, 플렉스 휠러 역시 로니 콜먼과 마찬가지로 조 위더에 대해서 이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보디빌딩을 정말 사랑한 남자. 실제로 조 위더는 올림피아에서 활약한 top level의 선수들 모두가 좋은 환경에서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스폰서십도 도와주고 promoting도 많이 해주었다고 합니다. 매년 그가 가진 어마어마한 재산이 조금씩 줄어갔다고 하니 보디빌딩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만도 합니다. 그런 그를 대체할 인물을 로니 콜먼과 마찬가지로 더 락으로 꼽았습니다. 또한 플렉스 휠러는 더 락 드웨인 존슨이 가지고 있는 보디빌딩 열정에 대해서 굉장히 뜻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얼마 전 오른쪽 다리 절단 수술을 했던 플렉스 휠러는 수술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하였습니다. 의사가 처음 다리를 잘라야 된다고 말을 하였을 때 크게 와닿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수술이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계단에서 그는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평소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걸어왔던 계단이 앞에 보이자 본인의 삶이 이제 정말 달라졌다는 것을 실감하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보디빌더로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가치였던 몸은 오래가지 않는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앞으로 살아갈 계획에 대해서는 본인보다 힘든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겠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구십 년대 로니 콜먼의 라이벌이었던 전설의 바디빌더 플렉스 휠러의 인터뷰를 요약해보았습니다. 보디빌딩 팬으로서 유튜브 밸류테인먼트가 보디빌더들을 조금씩 다루는 모습들을 보니 굉장히 보람이 되고 있습니다. 트레인포 이팅의 트포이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함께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좋아요와 공유를 눌러주신다면 너무나 감사합니다.